여러분들 지금부터 보실 장면은 헬릭스 2세대 버전, 그러니까 피겨 AI라는 회사에서 만든 완전 자율 로봇입니다. 오늘 나온 영상입니다. 완전 뜨끈뜨끈하고요. 인간의 개입 없이 스스로 알아서 식기세척기를 열고 그릇을 빼서 선반에 정리해서 넣는 미션을 받은 로봇으로 보여집니다. 같이 보시죠. 이거는 한 3분 정도 되는 영상입니다. 제가 여기 코너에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어도 될까요? 뿅 하고 없어질까요? 뿅 하고 없어지겠습니다. 뿅! 자, 방금 전에 2단에 있는 rack을 꺼내서 거기 안에 있는 거를 정리하라는 command는 누가 줬을까요? 그건 좀 이해가 안 돼요. 왜냐면 거기 안에 컵이 있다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고 꺼냈을까요? 뭐 제가 여기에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pre-program된 내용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식기세척기에 대한 그 boundary condition을 줄 때 2단이 있으니까 아랫단을 제거하고 위에 단을 또 제거하라는 그런 이제 어느 정도의 경계 조건은 줬을 거랍니다. 그러니까 완전 rule base는 아니어도 룰을 어느 정도 주는 compound AI가 아마 적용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거는 관절입니다. 관절. 우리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영상을 할 때마다 테슬라 분들이 옵티머스는 손이 굉장히 좋은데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손이 약해 라고 얘기하지만 피겨 AI 같은 경우는 옵티머스보다는 조금 허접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tactile 센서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게 보여지죠. 그 다음에 재밌는 것들이 이제 관절인데요. 관절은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그런 스타일의 관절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좀 더 가까운 관절로 보여지고요. 지금 엉덩이로 잡는 거 보셨어요? <laughs> 문을 엉덩이로 닫아. 약간 인간의 모습을 학습한 게 보여지죠. 그죠? 뭐 로봇으로 이렇게 command 해가지고 손으로 닫는 게 아니라 엉덩이로 닫는 거. 어떤 아줌마들이 주로 하는 거. 지금 세제 놓는 거죠. 지금. 이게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속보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 지금 처음 보는 건데요. 저도 지금 한 앞부분에 1분 정도 보고 영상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갖고 온 건데, 와, 발로 문을 들어서 올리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완전 자율 로봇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뭐 지금 편집해서 올리겠지만 제가 이번 주에 라이브에서도 다뤘던 현대자동차 노조가 노사 합의 없이는 절대 한 대도 공장에 들어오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이제 만들어서 올릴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공장에 로봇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우리 일자리가 없어지고 안 없어지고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그 영상에서도 다시 얘기 드리겠지만 이미 가정에 여러분들이 안 만들면 누군가가 만들어서, 현대가 안 만들면 누군가가 만들어서 가정과 공장에 들어갈 겁니다. 이 피겨 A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다뤄드렸지만 지금 어디에 투입되냐면 누구랑 협업하고 있냐면 지금 테슬라하고 현대자동차만 한 게 아니에요. 중국도 하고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피겨 AI가 BMW 공장에 로봇을 넣어서, 이거는 1세대, 방금 전에 보신 건 2세대 로봇이고요. 지금 보신 건 1세대 로봇을 투입해서 BMW 공장의 한 스테이션을 로봇가 사람 대신해서 계속 하루에 10시간씩 파트를 넣었다 뺐다 하는 거를 보여주는 영상이 그렇게 활용이 이미 되고 있어요. 노조에서 들어오라 말라, 한국 노조에서는 이거 못 받아들이겠다 하면은 한국만 뒤처지는 것 뿐이야. 한국에서 현대자동차가 안 하겠다. 지금 현대자동차가 막 앞서고 있어가지고 막 지금 이렇게 찬사를 받고 있는 찰나에 다른 사람들은 가만히 있느냐? 다른 회사 가만히 있느냐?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걷는 사람 있으면 뛰는 사람이 있고, 뛰는 사람 있으면 날르는 사람이 있듯이 지금 옵티머스, 피겨 AI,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자동차 지금 완전 전쟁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공장에는 절대 투입하면 안 돼. 한 명도 노사 합의 없이 한 대도 들어올 수 없다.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현대가 앞서고 있다고 보여지는 것도 그게 그런 우위가 얼마 오래 안 갈 수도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사실 옵티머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가정에 투입돼 가지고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느냐? 두 회사 다 못합니다. 이건 오히려 어떻게 보면 피겨 AI가 거의 1등 회사처럼 잘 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옷을 이렇게 입혀놔가지고 이제 옷을 입혀놓으니까 점점 점점 사람 같죠? 이제 보세요. 여기에 색을 입히고 이제 얼굴에다가 뭐 가발을 씌우고 여기에다가 약간 그 카메라가 투과할 수 있는 라이다가 투과할 수 있는 필름을 씌우고 점점 점점 이게 사람처럼 돼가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든 마켓을 선점하는 회사가 그거 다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fast follower니 뭐 이런 거 하겠지. 이 시점에서 현대자동차가 과연 자동차 회사로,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로 남아 있어야 되느냐. 자동차보다 모빌리티, 움직이는, 바퀴로 움직이는 로봇, 자동차도 어떻게 보면 바퀴로 움직이는 로봇이잖아요. 자율주행을 하는 바퀴 달린 로봇가 될 건지, 다리가 달린 로봇을 만들 건지, 모빌리티 회사가 돼서 발전을 해야지. 우리는 자동차 회사고 인간들의 노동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로봇 아웃 이렇게 외치면 아웃 되겠죠. 누가 <laughs> 회사가 아웃 되겠죠. 지금 이거 오늘 5시간 전에 여러분들이 한국 시간으로 주무시고 있을 때 지금 따끈따끈하게 나온 겁니다. 지금 5시간 전에 나온 거고요. 지금 거기에 대한 논평들이 이제 쏟아져 나올 겁니다. 한국은 아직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기자들도 이걸 아직 못 봤을 텐데 제 영상으로 아마 가장 빨리 나오는 영상일 거라고 믿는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소름이 안 돋아요, 여러분들. 걱정이 안 돼요, 이걸 보고. 지금 어느 정도로 세계가 달려가고 있는지를 모르고 여기에서 우리가 주가는 올라가는 거 좋지만 주식이 올라가서 웃어야 하냐 울어야 하냐, 우리는 로봇 회사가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력 사업은 자동차 생산과 판매다, 이러면서 언제까지 머물러 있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옛날에 그 가전제품 만든 데서 머물러 있었으면 지금 반도체로 우리나라에 이렇게 큰 먹거리들을 쏟아 부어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계속 자동차 뭐 버리란 얘기 아니잖아요. 그러나 언제까지 자동차만 고집하고 공장에 로봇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면 결국은 현대자동차 공장에는 BMW 공장처럼 다른 회사의 로봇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중국의 로봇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피겨 AI, 옵티머스 로봇 들어오면 됩니다. 현대자동차 테슬라의 FSD 옵티머스, 아니, FSD 자율주행 받아들일 수 없다면서요. 그죠? 그래서 엔비디아랑 가잖아요. 현대자동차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로봇 만든 거 투입할 수 없다. 그러면 옵티머스 로봇가 들어갈 텐데요. 그건 괜찮습니까? 아, 옵티머스는 경쟁사기 때문에 그럼 벤츠가 쓰는, BMW가 쓰는 이 로봇 쓰면 됩니까? 왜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그 걸출한 로봇 회사를 만들어 놓고 그걸 이렇게 해가지고 뜨겁게 지금 주식이 막 몇십, 50만 원이 올라가고 있는 이 찰나에 왜 거기다가 찬물을 확, 왜 불타고 있는 이 장작불에 왜 불을 쏟아붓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거 영상 보고 야, 옵티머스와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전쟁이 아니라 피겨 AI가 어떻게 보면 진짜 무서운 업체가 될 수도 있겠구나. 왜 이게 end to end가 무섭냐? 지금 사람이 여기다가 command, 얘네가 end to end, 제가 end to end라고 한 게 아니에요. 얘네가 얘기한 거예요. End to end라고. 완전 자율주행이다. 한국말로 바꿔드려요? 모든 과정을 자율적으로 처리합니다. 뭐냐면 사람이 가서, 그러니까 language model AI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야, 피겨 AI 아니면 헬릭스 가서 dishwasher에 있는 거 청소하고 아니면 주방 청소 좀 해줘 라고 명령을 내린 거고요. 명령을 내리니까 스스로 알아서 뚜껑 열고 깨끗하게 닦인 거 꺼내서 선반에다가 넣어주고 문도 닫아주고 새로 여기 더러운 거 있는 거 넣고 작동까지 해주잖아요. 그죠? 다 끄집어낸 다음에 여기 더러운 거 꺼내가지고 넣고 세제 넣고 문 닫아가지고 <laughs> 시작까지 해주잖아요. 야, 이럴 거면 자동화된 식기세척기를 만들지 왜 로보트가 이걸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맞지만, 지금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세상을 바꾸지 않고 로보트만 들어와 가지고 인간이 쓰고 있는 것과 그대로 된 환경에서 쓰는 거란 말이야. 이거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변화거든요. 이런 세상이 이렇게 빨리 올 거라는 거 여러분들 옛날에 1980년 90년대 만화로 로보트가 있는 세상을 우리가 공상영화 스타워즈 이런 걸로만 봤지, 그러나 이게 진짜 될까 싶었는데 2020년이 됐는데 왜 이런 게 안 나와 막 이랬잖아요. 원더키디 뭐 2020년 왜 안 나와 이러다 갑자기 지금 어느 순간 2025년 26년 지금 large language model 나오면서부터 지금 모든 것들이 바뀌고 있잖아요. 지금 이 빨리 변하는 변화에 어떻게 대해서야 되겠습니까? 이건 엄청나게 한국으로 보면 엄청나게 큰 위협입니다. 이거를 가볍게 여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발 누구든지 현대자동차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은 현대자동차가 못 만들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로봇 회사로 빨리 변화해서 같이 빨리 상생해서 우리가 로봇 회사로 발돋움해서 우리가 가전제품 회사였는데 반도체 회사가 된 것처럼 빨리 자동차 회사에서 로봇과 협력된 다음 단계의 로봇 회사가 될 수 있을지 빨리 고민하고 합력해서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빨간 거 파란 거 막 써가면서 머리띠 하고 이렇게 하면은 보는 눈이 고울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한국을 망하려고 만드는, 한국이 잘 되면 안 돼, 배 아픈 사람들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부디 좋은 판단 내려서 지금은 발목 잡는 게 아니라 지금은 같이 어깨 메고 지금 335 뛰어가야 될 단계라고 보여집니다. 이 영상 나온 김에 빨리 여러분들한테 속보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러면 이 로봇 관련한 거 지금 라이브 해놨는데 편집도 빨리 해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중으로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